우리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사실 그분은 스스로 계시는 전능하신 분이시며 이 세상의 창조주가 되시고 지금도 그의 기쁘신 뜻대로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들이 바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성경에 기록된 그 약속들의 중심 내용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하시며 찬송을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의 본문 내용도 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것입니다. 왜 성경 기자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꺼내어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그것은 당시 기독교인들이 당면한 상황이 그들의 믿음을 동요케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처한 환경이 그들의 믿음을 의심케 했다는 것입니다. 처음 예수를 믿을 때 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었고 그리스도의 재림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렸고 자신들의 핍박받는 환경을 주님께서 속히 오셔서 해결해 주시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갖은 핍박으로 인해 육체적 압박과 물질적 폐해가 극심해지자 영적인 문제나 영혼에 대한 관심들, 다시 말해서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언제나 인간은 먼 미래보다도 현실적인 것에 더욱 관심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소망하는 일들이 더디게 진행될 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들이 거짓은 아닌가 하는 의심 말입니다. 그래서 신앙을 포기하고 세상으로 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합니다. 절대 변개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은 그 한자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진다고 하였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신앙이 연약하고 어린 아이 같아서 하나님의 참뜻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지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5장 12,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때가 오래되었다는 말은 신앙생활하는 지 오래되었다는 것이죠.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성도들의 신앙이 자라지 못하고 아직도 어린아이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이 사실 이와 같습니다. 교리적이고 지적인 면을 태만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적인 것은 시간이 흐르면, 세월이 지나면 다 잊어먹습니다. 다 잊어먹게 되면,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게 되면 우리의 행동도 어떻게 해야 될지 옛날에 가졌던 그 습관대로 하기가 일수인 것입니다. 주님께 열심을 내고 성도들이 교회에 열심을 내 다니는 신앙은 참 좋습니다. 그런데 교리적이고 지적인 면은 너무도 태만히 하는 경향이 오늘날의 우리 신앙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궁극적인 소망에 대한 가르침을 굳게 잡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궁극적인 소망에 대한 가르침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 기자는 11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라. 그렇게 말하면서 12절에 뭐라고 합니까? 게으르지 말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이 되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구원을 온전히 소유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였는가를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들을 받았고 그 소망의 풍성한 자리까지 갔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더욱 확고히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오래 참음으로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이 되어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은 첫째, 하나님은 자기보다 큰 자가 없으므로 자신을 가리켜 맹세하십니다. 본문 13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하실 때에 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중요한 약속을 할 때 분명 자신보다 더 나은 무엇인가를 걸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약속의 신빙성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그 약속이 확실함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두고 맹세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늘에 두고 맹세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여기 성경 기자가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확실하고 신실한가를 설명하기 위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하실 때 그때는 바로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모리아산으로 가서 이삭을 잡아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맹세하셨습니다. 창세기 22장 16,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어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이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하신 맹세입니다. 이는 아브라함 때에는 어떤 약속이나 계약을 체결할 때 바로 이렇게 보통 하늘이나 절대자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바로 아브라함과 약속하실 때 이런 갈래를 따라서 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보다 더 존귀하고 높은 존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스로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였던 것입니다. 이 맹세는 바로 약속을 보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진 약속은 반드시 준행된다는 사실을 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리라고 선언하신 후에 스스로의 이름을 걸고 확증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셨는데 그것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누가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맹세하신 일이 이루어졌는가를 우리는 확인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씨로 말미암아 실제 그 후손들이 복을 받았는가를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져가고 있는지를 성경을 통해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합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기 자신을 걸고 하신 걸고 맹세하셨기 때문에 장래에 있을 예수님의 재림과 우리의 구원의 완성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모든 우리의 소망도 약속하신 모든 것이 맹세를 통해 확실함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들을 통해서 기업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았다고 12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 스스로를 가리켜 맹세하였다. 이 약속은 반드시 내가 지킬 것이다. 그렇게 이루어지실 것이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한 약속은 두 번째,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본문 14절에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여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복주고 번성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22장에서 하나님이 독자 이삭을 말없이 순종하여 바칠 때 맹세하여 약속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창세기 22장 16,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복입니까? 아브라함이 받을 후손에 대한 것이죠. 자손에 대한 것입니다. 영적인 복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늘 복을 육신적으로 물질적인 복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성경에서 멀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기를 네가 내게 말한 대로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고 행하였기 때문에 복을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어떤 복입니까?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복들이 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하나밖에 없는 독자 이삭을 바쳤기 때문에 주시는 복이라고 성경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복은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소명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창세기 12장 1절 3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을 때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의 복이나 그렇게 행하지 않을 때의 복이 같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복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행했느냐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내가 어떻게 행하느냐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행하는 대로 행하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복이 달려있다면 우리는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아브라함이 받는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을 때 약속되었고 처음부터 약속되었던 복이요 은혜인 것입니다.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은혜, 그 복이 아브라함을 바치는 자리까지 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부르고 그때부터 그 은혜로 인도하였던 것입니다. 어디까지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 이삭을 바치는 그 자리까지 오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복의 자리까지 가게 하십니다. 우리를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그냥 놔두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그 구원의 완성의 자리에까지 이르게 복을 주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시어 자녀 삼으시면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약속하셨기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되는 자리까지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비록 지금 어릴지라도 반드시 성숙해지는 자리까지, 은혜의 자리, 복의 자리까지 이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다시 태어난 아이가 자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숙되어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이미 이삭을 바치는 신앙의 자리까지로의 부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 자신을 인격적으로 신앙적으로 하나님을 본받는 거룩하고 영광된 소전으로 만들기 위해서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이 구원의 완성의 자리에까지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사실 이 구원의 완성의 자리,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과는 괴리감이 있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신앙하는 현실이 하나님의 응답이 너무 늦어지고 의문이 생길지라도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안 이룰 것 같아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이 삶 가운데 많은 우여곡절을 겪지만 그것은 아브라함의 신앙이 그의 독자 이삭을 바치는 자리까지 이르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런 복을 주실 것입니다.
성경 기자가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하심을 왜 다시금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가 만민의 복의 근원이 되고 또 우리를 통하여 일어날 믿음의 후손들이 하늘의 별 같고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게 하실 분이시며 세상이 이기지 않고 우리가 반드시 이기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 때문에 신앙에서 널브러져 있고 신앙을 포기하는 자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지 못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우리를 이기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이기는 것이 아니고 믿는 성도들이 세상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은 지금 세상이 이기고 믿는 우리가 지는 것 같지만 반드시 우리가 이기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은 셋째, 끝까지 오래 참아 기업을 받는 것입니다. 본문 15절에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사실 하나님의 약속을 오래 참아서 시험을 견딘 후에 이삭을 얻었고 또 인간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시험을 끝까지 인내하고 견디어내어서 약속하신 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고 실제로 아브라함이 자신의 생애 동안에 셀 수 없는 자손에 대한 약속의 성취를 보았느냐? 그는 보지 못하였습니다. 우리 같으면 하나님의 약속에 관해 참지 못하고 포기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오래 참았습니까? 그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무슨 약속이냐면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준행하였기에 그의 씨로 크게 번성하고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며 그 씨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씨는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아브라함의 자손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를 문자 그대로 육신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후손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없이 말씀드렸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아브라함의 후손은 바로 영적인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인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맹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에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예수님의 때죠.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아브라함은 예수님 때를 보지 못했죠. 그러나 예수님의 때를 볼 것을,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아브라함이 예수의 때에 볼 것을 보고 즐거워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택한 모든 족속을 구원하시며 그의 자녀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부르고 계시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뭘 하려는지 어떻게 일하시는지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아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이 무엇이고 어떻게 성취될 것인지를 안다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로 이 세상이 두려울 것이 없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우리를 위협하며 우리를 위해를 가한다 하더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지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호수아의 말대로 우리의 밥입니다. 성경에 기록되는 대로면 머지않아 이 세상은 종말이 오지 않습니까? 우리의 구원은 주로 미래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이 세상은 우리를 죽일 수는 있어도 우리의 천국 소망을 빼앗지는 못합니다. 또한 이 천국의 소망을 아니고서는 세상에서는 위로와 평안을 우리는 얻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획한 일이 잘 되지 않거나 사업에 실패하고 또 병이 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믿음을 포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아니면 세상이 너무 심한 고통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경우도 생겨서 좌절하기도 한다는 말입니다. 왜 하나님은 자기 자녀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도와주지 않느냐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이런 어리석음으로 좌절하기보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내가 믿음으로 장차 누리게 될 천국 소망으로 세상을 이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 반드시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하였습니다. 아니, 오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확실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천국에서 그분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모든 대적을 발 아래 꿇게 하고 만국을 다스릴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광된 소망이 아닙니까? 이런 영광된 소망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시련과 고난에 직면할 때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에서 오는 은혜와 위로와 평안인 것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확실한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고 볼 날이 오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분은 다시 오셔서 우리를 그 자신에게로 영접하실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약속의 소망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